안녕하세요. 융닥TV 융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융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큐어젯에 대한 또 다른 연구 논문을 소개드릴까 하는데요. 이번에 소개드릴 연구는 피부 재생 치료를 할 때 주사기를 이용해서 치료한 것과 큐어젯을 이용해서 치료한 것에 결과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한 논문이에요. 지난 영상에서는 큐어젯과 쥬베룩을 사용해서 여드름 흉터를 효과적으로 치료했었다라는 연구 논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난번 영상 설명에서 바늘 없이 주사를 할 수 있는 큐어젯으로 하면 시술 시에 환자가 느끼는 통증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라는 설명을 드린 바가 있어요. 오늘 소개드리는 연구는 주사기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것과 바늘 없이 주사를 할 수 있는 큐어젯의 장비를 사용해서 치료하는 것의 치료 성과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연구라서 매우 흥미로운 주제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소개드릴 논문은 2024년 Journal of Cosmetic Dermatology에 게재된 최신 연구인데요. 중앙대 피부과 박귀영 교수님께서 연구 발표하신 논문이에요. 논문의 주제는 PN이라는 필러로 피부 재생 치료를 할 때 주사기로 치료한 것과 바늘 없이 주사하는 큐어젯으로 치료한 것과의 치료 성과를 비교한 논문이에요. 나이가 들게 되면 피부가 노화되면서 피부는 탄력이 줄어들고 콜라겐이 감소하면서 주름과 모공이 늘어나는 현상을 보이게 돼요. 이러한 피부 노화 현상을 치료하는 물질 중에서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는 PN 필러가 있어요. PN 필러는 섬유 아세포의 증식과 동시에 혈관 신생을 촉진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피부 탄력이나 콜라겐 합성을 향상시키는 용도로 널리 사용되는 필러 중 하나죠. 그런데 PN 필러를 피부에 주사할 때는 심한 통증을 유발시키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이 연구에서는 피부에 주사를 할 때 통증이 적은 큐어젯을 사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 기존의 주사기로 주사를 하는 것에 비해서 얼마나 환자가 느끼는 통증이 줄어드는지, 또 치료 결과에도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비교 평가를 하고자 하였어요. 이 연구는 평균 나이 49.9세의 성인 지원자 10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한쪽 얼굴에는 33게이지 나노바늘이 있는 주사기로 주입을 하였고, 반대쪽 얼굴에는 큐어젯을 사용해서 주사를 하였어요. 치료에 사용된 PN필러는 PN필러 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리쥬란이라는 제품을 사용하였고요. 치료 후 결과 평가는 국제 기준에 따른 주관적 평가와 마크뷰라는 피부 진단기를 사용해서 객관적 평가를 동시에 시행하였어요. 치료 결과를 보시면 환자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치료 효과에 있어서 주사기로 주사했을 때와 큐어젯으로 주사했을 때 모두 향상된 결과를 보여주었는데요. 향상된 정도를 보시면 큐어젯으로 치료한 경우가 통계적으로 더 유의미하게 높았던 결과를 알 수가 있어요. 시술 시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강도는 큐어젯으로 치료할 때 주사기로 치료했던 것에 비해서 현저히 낮았고요. 결과적으로 환자의 만족도는 주사기로 치료하는 것에 비해서 큐어젯으로 치료했을 때가 더욱 높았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각각 다른 방법으로 시술한 뒤에 2주 뒤 마크뷰라는 피부 진단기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결과를 비교 분석해 보았는데요. 바늘로 주입한 경우에 모공과 주름의 변화가 없었던 반면에 큐어젯으로 주입한 경우에서는 모공과 주름에서 유의미하게 감소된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마크뷰를 사용해서 치료 결과를 객관적으로 분석한 그래프를 보시면 그림과 같은데요. 주황색으로 보이는 선이 주사기로 주사한 결과이고요. 파란색으로 보이는 선이 큐어젯으로 주사한 결과예요. 주사기로 주입을 했을 때는 모공과 주름에 있어서 개선이 별로 없었던 것에 비해서 큐어젯으로 주사한 경우에는 모공지수와 주름지수가 모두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이 보고되었어요. 리쥬란 필러를 큐어젯으로 주입한 다음 2주 뒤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시면 다음과 같은데요. 모공과 잔주름이 많이 개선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큐어젯 장비는 바늘을 사용하지 않고 약물을 전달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주사 바늘에 공포를 가지고 있는 환자에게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비고요. 바늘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피부 손상의 위험성을 크게 낮출 수가 있어요. 주사기를 이용해서 주입을 할 때에는 정확한 위치에 일정한 약물을 전달하기에 매우 어려운 반면에 큐어젯은 정확한 위치에 적절한 용량을 제어해서 전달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장비죠. 우리 피부의 진피층은 상부 진피층과 하부 진피층으로 나뉘는데요. 하부 진피층에 비해서 상부 진피층은 섬유아세포의 활동과 증식이 보다 활발하기 때문에 약물을 전달할 때에는 상부 진피층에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상부 진피층에 약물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큐어젯을 사용해서 약물을 전달해야 보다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큐어젯으로 약물을 주입할 때에는 주입 시 피부나 혈관의 손상을 크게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주사기로 주입하는 방식에 비해서 멍이나 출혈과 같은 부작용을 줄일 수가 있고요. 시술 중에 환자가 느끼는 통증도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큐어젯으로 약물을 전달하는 방식은 주사기로 주입하는 방식에 비해서 상부 진피층에 정확하게 원하는 양의 약물을 골고루 전달할 수가 있어서 치료 결과에 있어 좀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주사기를 이용해서 피부 내에 약물을 전달하는 방식은 피부를 바늘로 찔러야 되기 때문에 시술 받을 때 통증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바늘로 피부를 찔러야 되기 때문에 진피 내에 있는 모세혈관에도 손상을 줄 수가 있고요. 그 결과 멍이나 출혈을 피할 수가 없게 되죠. 이 때문에 중요한 모임이나 약속 전에 주사 시술을 받다가 멍이 생겨서 난처한 경우가 흔하게 발생하기도 해요. 바늘 없이 약물을 전달할 수 있는 큐어젯은 시술 받을 때 환자가 느끼는 통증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동시에 피부나 혈관에 손상을 주지 않기 때문에 멍이나 출혈이 생길 가능성도 크게 감소되죠. 필요한 약물을 상부 진피층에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서 치료 효과 면에서도 기존의 주사 방식에 비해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우수한 약물 전달 장치인 큐어젯을 사용하면 다양한 피부 치료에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치료 효과 면에서도 더욱 우수해질 것이라고 기대가 돼요. 혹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